안녕하세요. 저는 지독하게 강하고 매몰차고 돈밖에 모르는 엄마와 이 지옥과도 같은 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준 저에게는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할머니와 선생님, 그리고 제 남편이 있습니다. 저는 어릴 적 엄마의 정이 너무 그리웠고 엄마의 따뜻함이 뭔 줄 모르고 자랐어요. 저희 부모님은 자그마한 공장을 하시고 계셨는데 일하시느라 늘 바쁘셨어요. 그래서 저와 언니는 집에서 있어야 했는데 하루는 어린 마음에 너무 엄마가 보고 싶었나 봐요. 추운 겨울이었는데 집에서 언니랑 있다가 제가 엄마 아빠 보고 싶다고 하니까 언니가 저를 데리고 부모님이 계신 공장을 갔어요. 집 근처에서 하고 있어서 낮에 가끔 가긴 했는데 추운 겨울날에는 거의 못 오게 했어요. 겨울에는 공장이 춥고 난로를 이용해서 추위를 이겨내야 했기에 혹여 감기라도 걸릴까봐 아빠가 공장에 못 오게 했습니다. 저는 저희 건강을 신경 쓰느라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다른 이유였어요. 병원비 들어가는 거 아까워서 감기라도 걸리면 엄청 혼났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는 엄마 아빠 보러 가고 싶어 했고 언니는 그런 저를 돌보기 힘들었던지 저를 데리고 가주었어요. 역시 그날도 엄마 아빠는 무지 바빴습니다. 엄마는 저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일만 하고 아빠 역시 귀찮아하는 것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부모님은 언니한테 바쁜데 걸리적거리게 뭣하러 왔냐고 마구 소리를 질렀어요. 어린 나이인데도 기억에 남는 것은 그날 큰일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언니한테 다그치듯이 하니까 언니는 저를 보면서 수지가 엄마 보고 싶다고 해서 데려왔다고 하면서 억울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래도 부모님은 애 하나 못 보고 데려왔다고 언제까지 엄마 아빠 손이 가야 하냐며 그 어린 언니한테 마구 험한 말을 쏟아냈어요. 그러자 언니도 화가 나서 아직 어린 애였던 언니는 울기 시작했고 그때 엄마는 소리를 지르면서 일하는 데 와서 질질 짠다며 언니를 때렸어요. 그런 모습이 저에게 큰 충격이었어요. 언니는 엄마의 매를 맞으면서 대들자 아빠가 언니의 뺨을 때렸어요. 그러자 언니가 밖으로 뛰어간다는 게 그만 난로의 줄에 걸려 넘어졌는데 그때 난로 위에 있던 주전자가 그만 언니를 덮쳤고 언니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화상을 특히 다리에 심하게 입었어요. 그날 저는 그 공장에 버려진 채 혼자서 몇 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꽤 긴 시간을 혼자 있었습니다. 한참 후에 제 눈앞에 나타난 엄마는 화가 잔뜩 난 얼굴을 하고선 마구 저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유도 모르고 맞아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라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엄마는 저에게 화풀이를 하셨어요. 혼자 공장에 있었던 저를 안아주기는커녕 저를 보자마자 분풀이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엄마 아빠의 구타는 그때부터 시작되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매든 손이든 마구 때렸어요. 언니가 그렇게 된 게 다 제 탓이라고, 제가 공장에 가자고만 안 했으면 이런 사고도 없었을 거라고, 저보고 돈 잡아먹는 귀신이라며 저를 밥도 안 주고 방에다 가두기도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6살이고 언니는 11살이었어요. 엄마는 술 한 잔 먹으면 그 어린 저에게 심한 욕설과 매질을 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힘없이 엄마 아빠한테 매질을 당해야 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언니를 아프게 한 괴물로 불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초등학교 2학년이 되어서야 부모님으로부터 구타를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다니고 글을 배우면서 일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거기에다 제가 겪고 있는 거 도와달라고 말을 했거든요. 선생님은 저에게 부모님에 대한 것을 물었고 부모님은 선생님과 부모 상담을 했는데 제가 정신이 이상하고 거짓말을 잘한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부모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결국 어렵게 경찰이 저희 집에 오게 되어 조사가 이뤄졌고 다행히 주변 사람들의 증언으로 지속적인 구타를 당하고 있었음이 밝혀지면서 저는 부모님과 헤어져 생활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사랑하고 보고 싶었던 어린 시절의 저희 부모님이 그 사건이 있은 후로 악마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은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저는 집에 가는 것을 거부했고 몸이 편찮으신 할머니는 그런 사정을 듣고 저를 다시 맡겠다고 하셔서 그 이후로 친할머니 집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시골에서 사셨는데 할머니는 젊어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아버지만 보고 계속 혼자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자식이라고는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주도 저희밖에 없어요. 할머니는 언니도 이뻐했지만 애교가 많은 저를 가장 많이 이뻐해 주셨던 분이세요. 제가 태어나서 3살 때부터 할머니 집에 살다가 5살 때 할머니가 아프셔서 부모님이 계신 곳으로 갔는데 그때부터 엄마의 짜증이나 아빠의 욕을 들었던 것 같아요. 언니보다 더 일찍 부모님 곁으로 간 거예요. 바쁜 부모님 대신해서 저희를 할머니가 어릴 때 시골에서 키워주셨거든요. 워낙 어릴 때부터 떨어져 살아서 저는 부모님에 대한 마음이 애틋했는데 부모님들은 저를 귀찮아했고 정을 주지 않았어요. 그럼 뭐하러 나왔나 생각한 적이 있어서 물어보니 그냥 생겨서 할 수 없이 태몽도 그렇고 해서 아들일 수도 있으려나 해서 낳았답니다. 딸인 거 알고는 괜히 낳았다고 생각했다네요. 저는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짐이었던 거예요.
언니도 어릴 땐 할머니 손에 크다가 6살 유치원 다닐 때쯤 부모님 곁으로 갔다고 해요. 저도 언니처럼 같은 과정을 겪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그냥 제가 귀찮았나 봐요. 큰애인 저희 언니는 이제 다 알아서 하고 있어서 신경 쓰이지 않는데 저를 신경 쓰려니까 화가 났는지 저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두 분이서 저만 보면 저에게 으르렁거렸습니다. 그런 부모라도 저는 너무 좋아서 앵기면 자꾸 밀어내셨어요. 그런 제가 귀찮으셨는지 나중엔 화까지 냈습니다. 제발 달라붙지 좀 말라고. 참 그때를 생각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애를 낳아서 키우지만 어쩜 그리도 냉정하셨는지 이해가 안 돼요. 저도 지금 맞벌이를 하고 있는데 엄마 아버지의 행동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아요. 엄마는 저를 괜히 낳았다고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고 했지만 할머니는 늘 저에게 내 강아지 하면서 복동이라고 하셨어요. 제가 온전하게 잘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할머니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언니는 여러 번의 수술을 받고 많이 좋아졌어요. 저도 언니의 상처가 저의 잘못도 있다고 생각하며 자라서 그런지 늘 죄책감을 안고 살았어요. 엄마는 제가 고등학교 때쯤 다시 합치기를 원했지만 할머니가 반대를 하셨어요. 그런데도 엄마는 일주일마다 시골로 내려와서 저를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한 적도 있었는데 그때 동네 주민들이 말려서 겨우 가지는 않았는데 엄마의 목적은 제가 대학을 못 가게 해서 부모님 공장을 물려받기를 원했어요. 언니는 다리가 불편해서 안 되니까 그걸 물려받아 언니까지 보살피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저는 원하는 꿈이 있어서 정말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성적이 아무리 좋게 나와도 부모님은 반가워하지 않고 오히려 대학 등록금 못 주니까 장학금 못 받을 것 같으면 아예 대학 가지를 말라고까지 했어요. 엄마는 언니를 저렇게 아프게 해놓고 대학을 꼭 가야만 하냐고 했습니다. 아무리 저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부모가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저에게 심하게 말을 하셨습니다. 저는 결국 할머니가 대주신 등록금으로 대학도 갈 수 있었고 나중에는 공부 열심히 해서 학비 걱정 없이 졸업도 하고 취직도 했는데 나중에는 그 덕을 부모님이 대신 보려고 했어요. 저는 연로하신 할머니를 제 직장 근처로 모셔서 보살펴드리려고 했는데 저희 엄마와 아버지는 할머니 재산을 노리고 극구 반대하셨어요. 당신들이 모시겠다고 나서는 거예요. 부모님들의 시커먼 속내를 미리 아시고는 저와 함께 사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재산도 하나하나 법적으로 문제없게 다 돌려서 손녀인 저에게 상속하겠다고 하시고는 아버지한테는 내가 돈밖에 모르는 냉정한 너희 부부한테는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절대 안 줄 거라고, 너한테 못 줄 거라면 차라리 전부 기부를 하고 만다고 하셨고 그 말을 들은 저희 아버지는 들고 일어나셨습니다. 아들이 떡하니 버젓이 살아있는데 왜 딸년한테 주냐고, 저년은 우리한테 애물단지라고 막말을 일삼으면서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게 반대하셨어요.
하지만 할머니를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몇 주가 지나고 할머니께서 저와 함께 사신다고 마음을 굳히셨는지 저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시골에 있는 집 좀 정리 좀 해야 하는데 며칠 시간을 내서 같이 도와줄 수 있냐고 하셨습니다. 저는 할머니를 저희 집에 모시려고 회사에서 휴가를 내고 할머니 집으로 찾아갔고 돈밖에 모르는 아버지는 제가 할머니 집에 간 걸 어떻게 알았는지 할머니 집에 쫓아왔더라고요. 아버지는 할머니 집에 오자마자 먼저 인사부터 해야 되는 게 당연한데 대문을 떨어져 나갈 정도로 발로 뻥뻥 차면서 야, 문 열어! 이런 지랄 빨리 열라고! 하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할머니께서는 동네 창피하다고 처음엔 잘 타이르면서 말했는데 더 고함을 치길래 할머니께서는 문을 열었어요. 저도 함께 있었는데 저를 보더니 아니라 다를까 욕부터 하더라고요. 그런 아버지를 보고는 할머니가 화가 나셨는지 아버지를 밀치면서 빨리 가라고, 네가 아무리 네 딸이라고 해도 그런 욕할 자격이라도 있냐고 막 꾸짖으며 아버지와 몸싸움을 하다 그만 할머니가 쓰러지고 말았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인간 쓰레기 같은 아버지는 저에게 욕을 해대면서 자기 재산 내놓으라고 자기 거라고 하는데 어린아이가 마치 과자 사달라고 떼쓰는 모습 같았어요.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으셨지만 아버지와 몸싸움을 하면서 당한 걸 생각하시고는 할머니께서 원통하신지 대성통곡을 하셨습니다. 대성통곡을 해서 동네가 시끄러웠던지 할머니 집에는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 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할머니께서 아버지에게 당한 모습을 보고는 너무 화가 났고 저는 그런 아버지를 보고는 정말 아버지가 아닌 악마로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소리쳤습니다. 야, 이 쓰레기야. 지금 할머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제 나한테 한 것도 모자라서 할머니한테까지 몹쓸 짓을 하냐고. 제발 이제 할머니와 내 인생에서 그만 사라져줘. 라고 고래고래 소리치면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다가오더니 또 뺨을 사정없이 쩍 소리가 날 정도로 내리치는 거예요. 저는 그 뺨을 맞고는 그 자리에서 철푸덕 주저앉았어요. 그때 할머니께서 놀라셔서 야 이놈아, 너는 애비도 아니야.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천하의 몹쓸 놈아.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서는 어머니도 돈 가지고 쪼잔하게 저한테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라고 하시고서는 저한테 자식 새끼가 말하는 꼬라지 마라. 낳아줬더니 너 그래 말 잘했다. 너 앞으로 내 딸 아니니까 다신 보고 살지 말자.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맞고 자라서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는데 정말 이때 정신줄을 놓게 되었어요. 저는 그래 잘 됐네. 알았어. 이제 남남이니까 당장 꺼지세요.
라고 하고는 그 옆에 있던 할머니께서 밭에 심으려고 화원에서 구입한 모종 뭉치를 들고 아버지 얼굴에 던져버렸습니다. 얼굴에 맞고는 흙이 눈에 들어갔는지 얼굴은 흙으로 모두 묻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노발대발 거리면서 또 저를 때리려고 하더라고요. 저희 할머니 집은 1층 단독주택이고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현관이라 동네 사람들이 지금까지 있던 일을 모두 봤고 제가 위험해질 것 같으니 이봐요, 당신 그만하세요. 지금 어머니 집에 와서 무슨 행패입니까? 라고 하고서는 옆에 사시는 아저씨께서 바로 달려오셔서 아버지의 손을 잡으시고는 마당으로 끌고 나가셨어요. 저는 큰 싸움이 날 것 같아서 걱정했지만 그 아저씨 외모가 덩치가 상당히 크고 키는 190cm 정도의 소 도둑놈처럼 우락부락 생기셔서 아버지는 겁을 먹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아버지는 아이씨 아프다고 아프니까 알았으니까 손 놔요. 그런데 누군데 아무 허락 없이 들어와요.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당장 나가요. 라고 하더라고요. 이봐요. 지금까지 옆에서 나하고 옆에 계시는 동네 분들이 당신이 할머니에게 딸에게 했던 행동 스마트폰으로 찍었어요. 그래 한번 신고해보쇼. 누가 콩밥 먹나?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계시는 동네 분들이 웅성웅성 대시며 아이고 저런 것도 자식이라고. 아, 저 사람이 딸내미 어렸을 때 매질하고 버려서 할머니 집에 맡기게 했던 그 애비구만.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이네. 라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술이 취했지만 자기한테 욕하는 걸 아시고는 얼굴이 더 새빨개지면서 그래, 나 인간 같지도 않은 쓰레기다. 그래서 니들이 보태준 거 있어? 아, 씨발 재수없네. 라며 말하고 어머니도 그러는 거 아닙니다. 나중에 천벌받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누가 할 소리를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길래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이제 그만하시고 할머니 집에서 나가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다신 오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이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돌아간다는 걸 알고는 대문을 발로 뻥 차고는 궁시렁궁시렁 욕을 하면서 집에서 나갔네요. 이웃분들이 할머니 괜찮으시냐고 다들 오셔서 할머니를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할머니께서는 그래 다들 고맙네. 이 노친네 생각해주고 이제 됐으니 다들 집으로 가시라고 하셨어요. 그러시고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저의 두 손을 꼭 잡으면서 아이고 내 손녀 그래 저런 아버지 밑에서 어렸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꼬. 내가 살 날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내가 네 엄마 아빠보다 더 잘해줄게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난 할머니가 내 엄마고 아빠야. 지금까지 그렇게 생각했고 나한테는 할머니뿐이야 라고 하면서 이웃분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둘이 꼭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도 저와 할머니에게 와서 어깨를 쓰다듬으면서 힘내라고 하셨어요.
그날 잠에 들기 전에 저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할머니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사랑해요. 라고 했고 우리 할머니는 그런 저를 보시고는 지그시 눈웃음을 지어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그런데 잠에 들기 전에 어디서 탄 냄새가 나길래 할머니와 저는 맨발로 서둘러서 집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결국 아버지는 할머니 집에 할머니와 제가 자고 있는 틈을 이용해 불을 냈는데 다행히 이웃의 도움으로 불은 바로 껐고 아버지는 방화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문제로 예전 학교 선배가 알고 있던 변호사가 있다고 해서 소개받았어요. 그 사람은 제가 힘들지 않게 법적 조치 다 취해주고 다신 아버지가 저의 재산을 건드릴 수 없도록 손을 써줬어요. 저는 이 사람의 도움을 어려울 때마다 많이 받았는데 그러다 연애까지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실 정도의 고비가 있었는데 회복하셔서 저의 결혼식을 빛내주셨어요. 할머니는 다시 회복하셔서 건강해지셨고 그때 저는 저희 부모님과 연을 끊었어요. 언니도 부모님께서 돌봐주지 못해줘서 제가 데려와서 마지막 수술까지 해줬습니다. 다행히 경과가 좋아졌는데 얼마 전에 연애도 시작해서 결혼까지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결혼해서 아래층은 할머니와 언니가 사시고 저희는 위층에서 저랑 신랑 그리고 우리 이쁜 공주 그리고 뱃속의 아기 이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시댁에서는 처음에 저의 이런 가정환경 때문에 결혼을 반대하셨는데 지금은 너무 잘해주셔서 부모님한테 못 받아본 사랑을 시부모님한테 사랑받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둘째 임신도 했는데 앞으로도 쭉 할머니랑 오래오래 이렇게 살고 싶어요. 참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공장 문 닫고 아버지는 술에 쪄들어 살고 엄마는 그 많은 돈 뭐 하려고 안 쓰시고 계속 일 다니세요. 두 분 다 말로는 안 통하는 분들이라 이제는 신경 끄고 안 보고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